TV 속 광고를 보다 쟤는 뭐지 하며 봤던 주이의 트로피카나 광고 기억하시나요? 광고 덕분에 주이라는 이름을 알리고 소속된 걸그룹인 모모랜드를 알린 주이는 그야말로 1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멤버 한 명 한 명 모두 사랑을 받고 있는 모모랜드는 뿜뿜을 출발점으로 BAM까지 성공시키며 현재 데뷔한 지 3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모랜드 멤버들이 아직 수익이 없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아직 정산을 못 받았다는 모모랜드 이야기 시작합니다. 뿜뿜으로 일명 대박을 터뜨리며 방송활동과 행사를 뛰며 열심히 활동했던 모모랜드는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정말 많은 활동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한 토크 프로그램에 참여한 주이는 한 자선 행사에서 가수 박학기로부터 용돈 50만원을 받은 게 첫 수익이다 라고 말했고, 또한 미추리2에 출연한 모모랜드 연우는 1000만원을 타면 생애 첫 수익이다. 정해진 식비보다 비싼 음식을 사 먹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출연진은 물론 제작진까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미니앨범 3집 수록곡 뿜뿜의 경우 일명 대박친 노래로 멜론 실시간 차트 2위, 기록에 이어 가온 차트 1억 스트리밍 돌파, 그리고 뮤비 조회수는 3억 뷰 돌파와 일본 라인뮤직 주간 차트 1위, 오리콘 주간 차트 3위 등 다양한 음악 관련 차트에서 순위권에 들었습니다. 한 곡만 떠도 대박이라고 하는데 뿜뿜에 이어 BAM까지 연타석 히트를 쳐 쉴 틈 없이 달려왔던 모모랜드인데 아직 정산을 못 받았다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모모랜드뿐만 아니라 AOA 설현 등 수많은 연예인들이 회사로부터 정산을 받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공연 한 번만 해도 수익이 상당하다고 들었는데 왜 정산이 이루어지지 않는 걸까요? 우선 큰 대형 기획사의 경우에는 활동 시작한 순간부터 정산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작은 소형 기획사에 소속된 아이돌들의 경우에는 제대로 된 정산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7대3의 수익 구조로 300만원을 벌었다고 했을 때 가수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은 고작 5만원으로 그 이유는 행사 경비로 사용한 헤어, 메이크업, 식비, 심지어 직원 회식비까지 가수가 부담해야 한다고 하니 남는 게 없지 않을까요? 화려할 것만 같은 아이돌이지만 사실 데뷔해서 성공까지 한 아이돌들은 0.1%에 불과하며 어린 나이에 연습생을 거쳐 열심히 활동을 하지만 빚이 늘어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인지 종종 연예인뿐만 아니라 연예인 연습생의 성접대 이야기를 여러 매체를 통해 듣게 되는 건 아닌가 싶은데, 화려한 모습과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정당한 대우를 받는 것 같지만 현실은 그 반대인 경우가 많은 연예계의 명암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모모랜드 또한 비슷한 이유 때문에 아직까지 정산금을 받지 못한 건 아닐까 싶습니다.